반갑습니다. 테드가 또 돌아왔습니다. 이거 에버랜드 아니냐? 간만에 Q&A 14부입니다. 14부. 요즘에 Q&A를 카트모바일이 좀 나오면서 제가 바빠져가지고 많이 못했는데 14부 한번 달려보도록 하죠. 어이쿠야, 잘생겼고. Q&A 14부가 올라가면은 댓글을 제가 이렇게 달아드릴 거예요. 여기다가 달린 요런 거 지금 438개가 달렸는데 여기에 담긴 질문 위주로 제가 뽑아서 이게 싸바싸바 할 거기 때문에 요걸 보시면 됩니다. 아, 시작하자마자 깔끔하게 오펜무 바로 나오네. 아, 이거 어쩔 수 없네. 이거 거의 메인 컨텐츠네 이거. 오늘 All Red TP 이거 뭐야? 이거 칼표시인가? 겜 돼지님께서 모바일 데바데 하실 생각 있으신가요? 아, 글쎄, 근데 이게 지금 카트라이더 모바일을 내가 컨텐츠를 뽑으면서 느낀 건데 기존의 PC에서 어느 정도 좀 강력하게 IP가 자리 잡힌 게임이 모바일로 나오면은 항상 조금 약간 유저들이 좀 비교질을 하는 게 좀 심해요. 이제 배틀그라운드 모바일이 약간 좀 그런 케이스고, 카트라이더도 이제 PC 유저들이 모바일이 뭐 더 쉽다 뭐 이런 의견도 있고 뭐 여러 가지 의견들이 많이 있는데, 데바데 같은 경우는 아무래도 이제 성인들이 주축으로 재밌게 하는 게임이라서 되게 좀 저는 뭐랄까 대중성 있게 다가오는 게임의 느낌은 아니고 약간 좀 매니악하게 다가오는 느낌이거든요. 이거 비슷한 게 그 제5인격 있잖아. 그것도 제가 컨텐츠를 처음에 살짝 뽑았는데 한 컨텐츠를 두 개 뽑으면서 느낀 점이 어떤 느낌이냐면, 아, 이거 장기적으로 컨텐츠 뽑기가 좀 힘들겠다. 한 3개월 6개월 가겠다. 그래서 제가 컨텐츠를 두세 개 뽑고 스탑했어요. 제 스타일이랑 안 맞기도 하고 어떻게 나오느냐에 따라서 좀 달라질 것 같은 그런 느낌? 리페어님께서 형 일본 배우 중 가장 좋아하는 사람이 누구야? 저는 일본 배우가 박태준님께서 프사 어디서 찍은 거임? 이거 그 모바일 배그 한국 국가대표 우리 선발돼가지고 태국에 첫 글로벌 대회에 갔었는데 그때 카메라 클로즈업을 막 이렇게 얼굴, 이게 제 얼굴이면은 클로즈업을 이렇게 해가지고 카메라를 이렇게 갖다 대는 거야. <laughs> 그거를 정면이나 이렇게 좀 이쁘장하게 잡으면 모르겠는데 아예 밑에서 이렇게 잡아버리니까 굴곡진 상태에서 얼굴이 막 동그랗게 나가는데 저게 나갔었던 그 선수들이 다 저렇게 잡혔었어요. 근데 나만 그런 게 아니고 <laughs> 그때 제가 그 영상을 캡처해서 저렇게 올린 겁니다. 은하수님께서 형 랜덤 다이스 잘하다가 갑자기 이렇게 영상 안 찍는 이유가 뭐야? 영상을 안 찍는 이유는 딱 두 가지. 게임이 현재 트렌드랑 좀 안 맞거나 조회수가 안 나오는 거. 근데 제가 자기 전에 깔짝깔짝 하고 있어요. 랜덤 다이스가 뭐 잘 만들긴 한데 너무 pay to win 트로피 시스템이 트로피를 올리기가 너무 빡세서. 와, 이거 좋은 질문 나왔다. 사월님께서 현재에서 과거로 돌아가 직업을 다시 정할 수 있다면 유튜버를 계속 하실 건가요? 전 안 할 것 같아요. 제가 게임이 좋아서 이 분야에 들어와서 직업으로 병행을 하다 보니까 시간은 시간대로 없고, 그러니까 내 자신에 대한 여유를 즐길 수 있는 시간이 안 생겨요. 그래서 제가 나도 이게 지금 유튜버를 하고는 있지만 이게 언제까지 나도 지속이 될지 모르겠고, 이제 유튜브가 영원할 것 같은 느낌이잖아. 지금은 동영상 플랫폼의 이제 압도적인 1위라서. 근데 이게 지속적으로 뭐 5년 10년 갈 수는 있대, 계속해서 새로운 플랫폼이나 새로운 것들이 항상 이렇게 치고 들어오고 많이 생겨요. 생각을 해봐. 한 4년 전? 진짜 국내 이제 대한민국을 기준으로는 이제 생방송 플랫폼이 아프리카가 그때 1위였고 2위가 다음이었나? 그리고 3위가 유튜브인가 그랬고 트위치가 5위 안에도 못 들어오는 막 상태였거든요. 근데 갑자기 압도적으로 치고 올라오더니 지금 생방송 스트리밍은 이제 국내 말고 글로벌로 봤을 때는 트위치가 압도적 1위입니다. 그래서 영상을 쌓아놓고 영상을 누적하는 컨텐츠는 유튜브가 압도적으로 1위고, 과거로 돌아간다면은 아마 사업을 좀 할 것 같은 느낌인데, 그러니까 직장 생활로는 많은 돈을 벌기가 굉장히 좀 불가능한 것처럼 좀 느껴져요. 제가 사회생활을 좀 하다 보니까 그렇게 좀 느껴져서 어느 적정선에서 그 이상을 치고 올라가려면은 결국에는 내 거를 해야 됩니다. 내 거를. 아, 또 아래쪽에 ROK 준호님께서 음식은 맨날 시켜 먹나요? 얘들아, 만약에 이 영상을 초딩, 중딩, 고딩들이 많이 본다면은 무조건 참고해라. 니네들 만약에 성인 돼서 대학교가 멀거나 직장이 멀어가지고 출퇴근이 아닌 뭐 자취를 해야 된다고 하면은 가장 힘든 게 뭔 줄 알아? 밥 챙겨 먹는 거야. 밥 챙겨 먹는 거야. 니네들 지금 집에서 이제 부모님들이 야! 빨리 와 밥 먹어! 누구야 밥 먹어! 밥 먹어도 딴짓 좀 하지 말아라 막 이러면서 엄마가 막 갈구잖아. 근데 그게 행복하다는 거를 너희들이 자취를 며칠 동안 하면은 느껴져. 한 6개월? 1년 차 자취를 이렇게 접해 들면은 청소하고 빨래하고 뭐 이런 게 아니라, 아니 밥을 요리를 해서 밥을 만들고 밥을 먹고 설거지하고 치우는 거, 이 과정이 엄청 귀찮고 엄청 힘들어요 진짜로. 이거는 진짜 겪어봐야지 알 수 있는 거고, 내가 백날 얘기해봤자 너희들 귀에 안 들어갈 것 같은데 어쨌든 가장 힘든 거다. 음식을 일주일에 거의 한 6번, 5번은 제가 시켜 먹습니다. <laughs> 아, 나도 바꾸고 싶은데 시간이 이게. 맛있는 초콜릿님께서 형 바지 지금 바지 입었어. 야, 이거 질문이라고 하냐 진짜? 내가 그러면 바지도 안 입고 지금 촬영할 것 같냐? 바지 입었고요. 미친놈이네 <laughs> 진짜. 임지훈님께서 테드님은 아침형 인간, 저녁형 인간? 저는 짬뽕형 인간입니다. 예전에는 아침형 인간이었는데 사회생활 하다 보면 어쩔 수 없이 아침형 인간이 될 수밖에 없거든요. 영상을 제작하고 이제 만약에 오늘 당일날 뭐 특정 게임에서 업데이트가 됐어. 그럼 촬영을 하고 편집을 하고 내일 올려야 되잖아. 근데 주말이면 또 아침에 올려야 돼. 그러면은 그거를 새벽을 밤을 새서라도 작업을 해야 되는 거예요. 그러다 보니까 패턴이 개판이에요. 그러니까 바이오리듬처럼 이렇게 가는 게 아니라 막 이랬다가 막 이랬다가 막 이랬다가 막 이래버려. 그래서 건강이 많이 안 좋아져서 좀 많이 챙기려고 하고 <laughs> 있습니다. 간만에 질문다운 질문 좀 나온 것 같은데. 리버풀 최고님께서 아들, 딸이 유튜브 한다고 하면 어떻게 하실 건가요? 그러니까 내가 결혼을 해서 자식을 낳아서 그때까지 유튜브가 이제 아직까지도 지금처럼 빵빵한 플랫폼이 유지가 된다면은, 글쎄요, 저는 취미로는 시킬 것 같은데 메인으로는 하고 하라고 하지는 않을 것 같아요. 이게 진짜 생각보다 힘들고 한다고 끝까지 고집을 부리면은 저는 이쪽 분야, 그러니까 즉 영상 쪽에 공부를 확실히 하고 어느 정도 알게 되면은 저는 하라고 권유를 하고 싶어요. 왜냐면은 개뿔 아무것도 모르고 그냥 게임이면은 게임 잘하다고 게임 몇 번 하고 영상 띡, 이게 아니고 영상을 제대로 이제 재미있게 만들든지 뭐 정보를 공유하는 정보 영상을 만들든지 영상 쪽에 포커싱을 잡아야지, 다른 쪽에 포커싱을 잡아서 하면은 지금도 경쟁이 어마무시한데 10년 뒤 20년 뒤는 어떻겠어. 그때까지 유튜브가 멀쩡하게 있다면은 지금보다 훨씬 더 완전 전쟁터가 될 거 아니에요? 컨텐츠 싸움일 뿐더러 뭐 캐릭터 싸움도 될 거고. 좀 어려우면서 재밌는 질문이네요. <laughs> 생각지도 못했는데 이런 질문 좋아. 자, 그래서 오늘은 어우 더워. 지금 부스가 지금 6월인데 참고로 2020년도가 역대급으로 여름에 더울 거라고 합니다. 이게 지금 지구 온난화 현상 때문에 지금 이런 건지 매년 매년 지금 엄청 더워져서 지금 6월 초밖에 안 됐는데도 지금 한여름 날씨예요. 진짜 <laughs> 미치겠어. 아, 요즘 제가 좀 뭐랄까 종합 모바일 게임 크리에이터로 좀 대한민국에서 자리를 잡고 그 이후에 글로벌로까지도 될 수 있다면은 하고 싶어서 그래가지고 요즘에 좀 많은 노력을 하고 있습니다. 원래 카트라이더도 그냥 메인 말고 약간 좀 서브 느낌으로 좀 빼보려고 했는데 이제 많은 분들이 이제 관심이 많이 있고 조회수 잘 나오고 컨텐츠도 지금 구상을 하고 계획을 좀 하고 있고요. 자, 그래서 아까도 말씀드렸다시피 제가 제 글을 고정을 시킬 거예요. 거기다가 질문을 남겨주시면은 지금처럼 Q&A 14부에 이어서 15부도 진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Q&A를 14부까지 벌써 진행하다 보니까 중복되는 질문이 너무 많아서 제가 다 걸렀거든요. 그래서 좀 신박한 질문을 넣어주셔도 괜찮을 것 같고 좋습니다. 자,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가시기 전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잊지 마시고 다음 영상에서 뵙도록 할게요. 어우, 날이 진짜 덥습니다. 건강 조심하시고 메로나 조심하시길 바랍니다. 가볼게요. 피스. 아, 개덥다 진짜 요즘에. 아우.